슛을 쏘든가 해서 그냥 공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냥 가만히 서 있기만 하잖아.
그러니까.
이게 잘 쏴야지. 이게 들어가면은 나올 거 아니야.
그래, 아니면 이렇게 putback 먹든가.
어.
아, 근데 상현이하고 민기가 없으면 그 아, 아, 애당초 애당초 공간 자체.
아, 그게 아니, 그걸 그걸 떠나서 가다가 볼 받아가지고 안에 넣어주려고만 하는데 슛 없지, 돌, 돌파 없지. 그러면 수비 강한 서 있으면 다, 당연히 다 막지. 봐봐, 공격 봐봐, 너가 지금. 봐봐, 슛 안 쏘지. 드리블 패스 돌리다가 여기서 이렇게 성종이처럼 파든가 해야 공간이 나지. 그러니까 우리는 아까 계속 서 있으니까 공격이 안 되잖아.
그러니까
너 사람 키가 백팔십팔 되나?
백팔십구, 팔, 김수영 김수영 정도 김수영 정도 커.
아, 잘 쐈어, 잘 쐈어, 그래도.
우리 지금 에어로 걱정할 때가 아니야.
어.
해가지고 더 벌려줘야 돼, 최대한. 어, 근데 사십일 번도 크다. 아,
여기 다 신장 백팔십 넘은 것 같은데 삼십 분 빼고.
그러니까 삼십 번 나랑 비슷한 것 같은데. 한 칠십오, 칠십삼? 까비 까비. 그러니까 이런 거 이런 거 상현이가 좀 더 저 저 저 윙, 윙에서 그냥 빨리 올라오면 되거든? 하이로 이렇게 가로질러 올라올 때. 근데 쳐다봐 계속. 자기 구역 아니라고 생각하고 쳐다봐. 여기 매치 다 잡혀있는데 여기가 상현이 올라와줘야 되는데 이거는.
근데 게임 들어가면 사실 보기가 어렵지. 가드 주세요. 자유투 아니야 이거?
<laughs> 방금 방금 저거 보고는 샷 심리적 갈심 샷 했을지도.
이게 네 번째인가?
사 쿼터의 마지막 쿼터 마지막 쿼터.
오늘 약간 그런 날인 것 같아. 약간 자기가 안, 농구가 되는 날 있고 안 되는 날 있을 거 아니야. 안 되는 날도 풀 줄 알아야 되는데 그거 그거 오늘 그거 연습해야 돼. 안 되는 날 풀어보고. 용기도 안 된다 오늘 지금.
전통 센터가 필요하다. 전통 센터가.
오히려 차라리 이런 판에서 김수영이 오히려 더 쓸모있을 수 있어. 묵묵하게 그냥 사실 공격력 그렇게 없더라도. 성대형도 지금 강해.
농구가 뭐야 그거?
이거? 사브리나.
그게 뭐야?
그 이번에 새로 나왔어. 그 사브리나 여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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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.
누구 누구 시그니처야? 처음 봤어.
이거 은근 지상고 낮아서 좋아. 잘 쓰고 있어. 싸. 그리고 십이만 원이면 합리적인 가격이잖아.
요즘 너무 비싸.
요즘 씨발.
아니, 여기서 느끼는 건데 코비가 이제 씨발 resell 붙어가지고 삼, 사십이잖아. 그러니까 한 이십만 원도 가성비처럼 보여. 존나 아주 합리적인 가격 같아 가끔. 대가리 깨진 것 같아 요즘 진짜 이제.
코비 원래 이십일만 구천 원인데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코비가 십 하이엔드 프리미엄 라인이잖아. 아, 상현이.
농구인들은 다 코비 원하지.
그러니까 약간 농구 농구 인생 중 한 번쯤은 신어야 할 농구화.
아, 난 우리, 우리 중학교 때도 되게 정가로 샀는데 매장만 다 있었는데.
그 씨십? 그러니까 상현이는 근데 안, 안 보고 패스 주는 습관부터 버려야 돼. 그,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꾸 공, 공 볼 때 슥 본 다음에 아예 안 보고 줘버려. 옆에 붙어있으면 주면 안 되지. 어.